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종영의 파워경제톡의 박종영입니다. 오늘은 기획특집 호서대학교 가족기업을 찾아서 제2탄 주식회사 오송 김인혜 대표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인혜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대표님의 환한 미소가 우리 그 지역경제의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기회장이 되리라고 생각하는데 그러신가요?
네.
네, 우리 대표님처럼 지역경제가 환하게 밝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봉사정신의 오송.
천안 시민의 행복전도사 김인혜 대표와 함께 화이팅!
파이팅!
MTV,
그 다섯 가지의 소나무 어떠한 회사인가요?
저희는 2007년도에 충남 홍성에서 창업을 시작했고요. 다섯 오자 소나무 송자를 쓰고 있고, 처음에 창업했을 때 5명이 같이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의미를 다섯 오자 소나무 송자를 써서 주식회사 오송으로 창업했고요. 소나무는 아무래도 이렇게 항상 그곳에서 푸르게 있다는 그런 의미를 상징해서 저희가 선택하게 됐습니다.
네, 뭐 굳은 절개, 변함없는 마음 뭐 이런 것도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 다섯 분에서 지금 한 분 남으신 건가요?
네, 5명 중에서 저 혼자 이제 남았고요. 다른 네 분들은 다 창업해서 각각에 나가셔서 지금 잘 하고 있습니다.
나가셨군요. 그러면 지금은 이제 일송이 되시겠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laughs>
그러면 그 주식회사 오송에서 생산되는 주력 제품은 어떠한 제품이 있나요?
저희는 그 방역용 살충제가 메인으로 해가지고 2007년에서 생산하고 있고요. 의약 애폼, 그리고 살균제, 그리고 분사제, 그리고 올해부터 천안시하고 의료기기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네, 네, 네. 아, 신제품이 이제 의료기기가 이제 신제품으로 새로 이제 나오게 되겠네요.
네, 2020년도에 저희가 본사를 충남 천안으로 가지고 오면서 제가 이렇게 고여 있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아, 예, 예.
그래서 항상 나아가야 된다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새로운 사업도 추진하다가 실패도 하고, 근데 의료기기 사업은 저희가 요번에 이제 시작을 해서 그래도 성공적으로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천안 시민의 행복 전도사 다우신 말씀이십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laughs>
MTV,
초기 스타트업 기업으로 보여지는데 가장 큰 어려움인 인력과 자금 마케팅 중에 어떤 부분부터 어렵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제가 천안에 와가지고 이렇게 제일 어려웠던 게 연구 인원들을 확보하는 게 조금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외국에서 온 친구가 이제 하나 들어와 있고요. 그 호서대학교에 그 호서대학교에서 행정과에서 일하던 친구가 와 있어가지고 한 3명 정도의 연구원을 채용했는데 그 과정에서 조금 이렇게 실패도 있었고 또 그리고 또 그 실패를 이렇게 잘 마무리하는데 1년이 걸렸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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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인력 채용에 어려움이 있었고 작은 부분은 작은 부분에서 조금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거는 충청남도에 도자금, 정책자금이 있더라고요.
아, 예, 예.
그걸 충청남도에서 소개받아서 작은 부분은 그렇게 해서 해결했습니다.
아, 인력이 가장 어려우시고, 그 다음에 자금, 그 다음 또 마케팅 뭐 이렇게 되겠네요.
네, 작은 부분. 예, 그래서 네, 마케팅, 네, 맞습니다.
예, 네. 주식회사 오송이 충청남도나 천안시로부터 지원을 받거나 앞으로 또 지원받고 싶은 계획이 계시면 그런 부분들도 좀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충청남도에서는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게 인력 지원 사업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지금 아까 있던 나사렛대학교 나온 그 친구는 인력 사업을 통해서 2년간 보조를 받고 있고 그 사업은 저희가 되게 성공적으로 잘 수행하고 있는 것 같고 저희도 되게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일자리 경제진흥원에서 진행하는 인력 지원 사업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도 산하기관. 아, 그렇군요.
예, 예.
네. 그런 것들 잘 활용하시면 뭐 많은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MTV.
그리고 천안시 과학진흥원하고 지금 현재 신제품 개발 사업을 같이 추진하고 있는데, 지금 저희가 2년 차인데, 저희가 올해 한 게 이제 작년도까지는 제품 개발 위주로 해가지고 특허 3건과 뭐 이렇게 해가지고 특허 한 5건 정도를 천안시 과학진흥원하고 같이 진행을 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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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올해 사업은 이제 저희가 이제 홍보 차원에서 이제 지금 하고 있는 게 뭐 여성 발명대회라든가 뭐 남종현 발명대회라든가 발명대회에 나가가지고 지금 성적은 되게 괜찮게 만족적으로 얻고 있습니다.
예, 음. 아, 발명 경진대회 뭐 이런 데 진출하셔서 성과를 좀 많이 내셨군요. 뭐 그러면 실적은 되게
실적은 작년도에 저희가 음압 캐리어를 하고 있는데 의료기기로요.
예.
음압 캐리어는 작년도에 실적 막 한 1,000만 원 정도밖에 못 냈습니다.
아, 실적.
네, 그리고 올해 좀 한 조금 또 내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홍보 차원에서 뭐 이렇게 막 서울시라든가 발명대회에서 특허 제품이기 때문에 발명대회를 지금 홍보 차원에서 열심히 지금 뛰고 있습니다.
아유, 음. 아, 그래요. 그게 한국발명진흥원이라고 하는 또 재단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발명 특허를 하는데 제대로 발굴하기 어려운 부분들은 그 발명진흥원에 좀 의뢰해서 도움을 좀 받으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아, 네. 그쪽도 한번 저희가 알아볼게요. 저희가 발명진흥회의 직무발명 우수기업으로 인정돼 있는 기업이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근데 지금 거기서 조금 더 나가는 거는 못했는데 그쪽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아, 모르는 부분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야 또 이 자리에 또 자주 나오시고 싶고 또 나오신 보람이 또 계시니까.
네, 그것만으로도 보람이 충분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러시군요. 네. 주식회사 오송이 호서대학교 산학협력단에서 지원받는 부분이나 학교에서 뭐 R&D라든지 이런 부분을 지원받고 싶으신 부분이 계시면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호서대학교 그 동물 쪽, 동물약품 쪽을 저희가 신사업으로 지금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호서대학교의 동물 독성이나 뭐 기타 등등에 대한 시스템이 되게 잘 돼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쪽하고 같이 연계해서 사업을 한다면 호서대학교나 주식회사 호서대학교를 통해서 주식회사 오송이 좀 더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동물복지학과하고 아마 또 이렇게 교수님들하고 조인해 주시면 더 도움이 되실 것 같네요.
아, 네, 맞습니다.
<laughs> 그리고 산학협력단에 혹시 가족기업으로서 혹시 도움받고 싶은 부분은 계신가요?
산학협력단에서 가족 기업들한테 지원하는 거를 제가 뭐뭐가 있는지는 지금 현재 잘 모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홍보가 있으면 지원 사업이라든가 기타 등등이 있으면 호서대학교하고 같이 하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호서대학교 가족기업으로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호서대학교 가족기업은 R&D 지원 사업, 그리고 또 인력 양성 지원 사업, 그리고 마케팅 지원 사업, 뭐 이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것은 이제 잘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MTV.
주식회사 오송이 지금 이제 중소기업이잖아요.
네.
중소기업이 이제 성공을 해서 유니콘 기업이 된다면 지역사회에 어떠한 환원을 하고 싶으신 계획이 계신가요?
오송이 잘 커서 정말로 유니콘 기업이 된다면 저도 그게 바람이고요.
네. 네.
그리고 지역사회나 그런 쪽에 예를 들면 제가 연구인력 개발 자금을 받아서 지금 했으니까 그 자금 받은 것도 제가 연구인력이라든가 대학교의 젊은 청년들한테 돌아갈 수 있게끔 해줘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제가 천안시에서 조금 봉사활동을 하다 보니까 그 소외된 계층이라고 하기도 했지만 지원을 못 받는 기업, 그러니까 그런 조그만 그룹홈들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복지 사각지대 말씀하시는 거죠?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예.
<laughs> 그런 쪽에 제가 같이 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서 같이 하고 싶은 소망이 있습니다.
아, 예, 아주 좋은 말씀이시고요. 앞으로 그게 꼭 실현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주식회사 오송이 이렇게 단단하게 성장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향후 계획이 계시다면 어떠한 계획이 계신가요?
현재 오송은 이제
네.
방역약품을 메인으로 해서 그게 매출액의 거의 한 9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안주하고 있으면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새로운 신사업을 찾아서 지금 천안시하고 의료기기 사업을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나아가서는 의료기기 사업을 하면서 나중에 이제 진단기 뭐 이런 쪽으로 활성화시킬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호서대학교하고 산학연을 해가지고 동물용 살충제라든가 동물용 진단 시약이라든가 그런 쪽으로 개발해서 산학연과 함께 성장하는 주식회사 오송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첫째는 신제품으로 의료기기를 좀 생산해 보신다고 하시는 거고, 두 번째는 기존에 생산되는 제품에서 좀 확장을 해서 동물용품에 관련되어 있는 호서대학교하고 연계해서 하고 싶으시다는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아마 좀 더 구체적인 부분들이 잘 이루어지시기를 기대해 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MTV.
끝으로 천안 시민 여러분들이나 오송과 같은 중소기업의 관계자 여러분들께 요즘 경기가 많이 어렵잖아요. 힘내시라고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요즘 중소기업이 되게 많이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함께 동반 성장하는 길을 찾고 함께 동행하면서 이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그 주식회사 오송이 천안 지역에서 우뚝 서는 기업으로 꼭 유니콘 기업으로 성장되시기를 간절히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기획특집 호서대학교 가족기업을 찾아서 제2탄 주식회사 오송의 김인혜 대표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김인혜 대표님의 지역 발전을 위한 열정과 봉사정신이 지역의 기업들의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기회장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지금까지 박종영의 파워경제 톡톡톡.
톡, 톡, 톡!
언제나 새로운 즐거움 MTV.